반갑습니다. 엑스티드론입니다. 자, 지난번에 그 출시됐었던 StartRC에서 나왔던 미니쓰리 하드케이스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. 이번에 출시된 디제이아이 아바타 드론을 위한 전용 하드케이스가 출시됐습니다. 자, 박수. 여러분들이 그 여러 가지 고글하고 기체, 뭐 모션 컨트롤러, 일반 컨트롤러, 많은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관을 하고 갖고 다니시기에 정말 하드 케이스만한 게 없죠. 그리고 또 믿을 수 있는 제품 StartRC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한번 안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를 열어주고, 자, 짜잔. 아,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자, 첫 번째 우측에는 이렇게 기체가 들어갈 수 있는 폼이 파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이렇게 유격이 있는 게 아니라 딱 기체가 알맞게 들어갈 정도로 아주 정교하게 파져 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요. 그리고 왼쪽에는 여러 가지 고글 관련 케이블과 새롭게 나온 디제이아이 고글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아주 모양에 맞게 잘 파져져 있고, 가운데 부분은 지금 현재는 뭐 국내 아직 입고가 안 돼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어, 플라이모 키트에서 여러 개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그 멀티 허브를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 공간도 배려를 하고 있고요. 왼쪽에는 고글 전용 전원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, 여러분들이 별도로 충전기를 구매하시거나 가지고 계신 게 있다면 이 안에 유에스비 케이블과 충전기를 넣어서 휴대하실 수 있습니다. 본인의 시력에 맞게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디옵터 렌즈 두 개가 이렇게 중간에 넣어 갖고 다닐 수 있고, 그 옆에는 제품의 배터리를 C타입을 꽂아서 한 개 낱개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분의 공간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젠더, 고글하고 스마트폰하고 연결할 때 쓰는 이런 젠더도 넣어 갖고 다닐 수 있고요. 자, 배터리는 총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거기다 기체까지 포함해서 넣는다면 총 다섯 개의 배터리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좌측 상단에는 모션 컨트롤러가 넣어 갖고 다닐 수 있도록 홈이 파져 있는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 한 가지 디제이아이 조종기 투 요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죠. 그래서 스타트 알씨에서는 자, 두 가지 버전의 하드 케이스가 나온다고 합니다. 에프피브이 조종기까지 넣어 갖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, 그리고 모션 컨트롤러만 넣어 갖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. 물론 뭐 급해서 이 그 케이스가 나오기 이전에 넣어 갖고 다녀야 된다라고 하면 잘 넣어서 닫으면 충분히 갖고 다닐 수 있어요. 자, 어쨌든 이제 저희 시제품이 들어왔고, 아, 제품이 곧 입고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엑스티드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